북풍이 나를 몰고 오다가 바다를 만나 멎더니 우리 형은 더 거센 바람을 만나 깊은 바닷속까지 들어갔다네.
내 너희 형제들을 긴히 쓸 날이 있을 것이니 무슨 일이 있어도 버텨야 한다.
와따 이거 새끼 많이 또 잡았다.
아따 그 그만 좀 가져가셔. 이형 말려도 세금, 김 말려도 세금. 뭐 먹고 살라고.
먹여주고 재워주기는 해야 할 처인데 누가 할 처 거시기를.
가옥대 아래채도 있고 밭대기도 있고.
여자 혼자 사는데 뭔 일 나면 어쩌려고.
뭔 일 없을겨.
큰 배움의 도는 와엄마 읽긴 읽었는데 아따 깝깝하네.
창대야, 글 배우러 오거라.
지는 나리한테 배울 마음이 눈곱만치도 없구만이라.
이유가 뭐냐?
나리가 사학에 빠져갖고 그 이쪽으로 귀양 오신 것도 성리학 공부를 잘못 배워갖고 그런 거 아니요?
저런 상놈의 자식이.
저 상놈의 자식 아닙니다. 명문 사대부께서 이 천하고 비린내 난 것을 못 온다고 만지고 계십니까요?
이 천한 것을 왜 너는 잡고 나는 먹느냐?
큰 놈은 너비가 예닐곱자에 암놈이 크고 수놈이 작은디.
너는 물고기에 대해서 어찌 그리 잘 아느냐? 내가 아는 지식이랑 너의 물고기 지식이랑 바꾸자.
이것은 분명히 거래입니다.
백성과 친하게 함에 있으며 지극한 선에 이르러 머물게 함에 있다.
저건 짱구원디 닭이나 주지 안 먹어라.
철목어 어떠냐?
나가 남을 알아주지 못함을 걱정하라.
내 공부 시간이야 이놈아.
선생님은 지가 물개기로만 보십니까? 책을 일단 띄어야 사람 노릇을 하고 시도 지을 줄 알아야 사람 대접을 받지라.
공부해서 출세하고 싶지.
인자 지도 사람 대접 좀 받아야겠습니다.
세상 보는 눈이 밝아져야 시가 나오는 것이야. 너 같은 놈 때문에 네가 말한 성리학이 요모양 요꼴이 된 거야 이놈아.
인자 선상님과 저의 연을 끊어야겠습니다. 자산어보보다 목민심서의 길을 택하겠습니다. 지를 서자 말고 양자로 올려주시오. 그래야 과거를 볼 거 아닙니까요? 벼슬 높은 사람은 어리석기만 하고 재능 있는 사람은 기회조차 얻지 못하네.
아이고, 솥단지까지 뺏어가면 어찌게 살라고요.
풀어야 되는 것이 나라 법이지.
백성은 땅을 논밭으로 삼고 아전은 백성을 논밭으로 삼는다.
이 핏덩어리한테까지 군포를 매긴다는 것은 우리 다 뒤지라 이 말이오.
물고기를 잡는 네가 써도 되는 글자를 임금은 쓰고 너는 왜 못 쓰느냐?
선상님께 어보는 뭡니까?
내가 바라는 것은 양반도 상놈도 없고 임금도 필요 없는 그런 세상이다.
이 나라의 주인이 성리학이냐, 백성이냐.
임금도 필요 없는 세상에 누가 주인인들 어떻습니까요?